십일월 정일간 운세 해석 시작합니다. 해월의 정화는 빛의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월간의 정화와 일간의 정화 두 개의 빛이 모여 하나일 때보다 훨씬 더 집중력 있고 명확하게 앞길을 비추게 합니다. 두 개의 빛으로 밝기가 더해지면 지원자를 만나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빛은 본질적으로 어두울 때 더욱 빛나는 법입니다. 해월이라는 깊어가는 겨울의 어둠 속에서 정화의 빛은 오히려 더 선명하고 의미 있게 드러납니다. 이 시기는 앞으로 무엇을 할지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할지에 대한 명확한 방향성을 찾는 달이 될 것입니다. 발전적인 삶을 위해 새로운 지식을 배우거나 몸을 가꾸고 건강을 챙기는 등 자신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에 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게 됩니다. 또 이달은 직감력이 높아져 경험과 지혜가 결합된 판단력이 발현되기 매우 좋은 달입니다. 정해월은 비견과 관이 결합된 구조로 특히 관성이 천을귀인에 해당하는 길한 배치를 보입니다. 정정이라는 같은 글자의 만남은 본질적으로 협업과 화합의 의미를 담고 있어 계약이나 동업과 관련된 일들이 순조롭게 풀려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의 결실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직업 성과의 달이기도 합니다. 천을귀인이 가진 특별한 의미는 윗사람이 일간 정화에게 베풀어주는 은혜나 기회를 상징해 상을 받거나 승진의 기회가 있고 더 좋은 조건의 이직 기회가 찾아옵니다. 사해충은 현재 상황에 불만이 있거나 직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동운으로 작용해 자신의 자리를 떠나거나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게 됩니다. 사해충은 정화 입장에서는 관이 겁재를 충하는 형태로 경쟁 상황에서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계약이나 직업 활동에서 다른 경쟁자들보다 좋은 위치에 설 수 있기 때문에 평소 숨겨두었던 역량이나 재능을 적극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보여주는 자신의 능력은 타인의 눈에 긍정적으로 비춰지며 예상보다 훨씬 높은 평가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단 여러 개의 화가 존재한다는 것은 노력해야만 좋은 위치로 갈 수 있으며 그 과정에 일종의 경쟁이나 투쟁 같은 보이지 않는 치열함도 숨겨져 쉽게 얻어낸 성과가 아님을 말해줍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아무리 좋은 시기라 하더라도 주변 사람들을 무조건적으로 믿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충이라는 기운에는 배신과 이별이라는 의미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러낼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도 관계를 이어가는 지혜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해월은 정화가 빛을 발하는 본격적인 계절입니다. 다른 때와 달리 이 시기의 정화는 자신의 본래 특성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돼 노력에 따른 보상이 확실하게 주어지는 달이 됩니다. 그동안 쌓아온 실력과 경험이 구체적인 성과로 나타나며 투입한 에너지만큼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혼자서는 이루기 어려웠던 일들도 마음이 통하는 동반자와 함께하면 예상을 뛰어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런 협력관계는 단순히 업무적 차원을 넘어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보완해주는 완벽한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문화 관련 업종, 관광업, 예술이나 체육 분야, 방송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평소보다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나 기회에 도전한다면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해월은 정화일간에게 투자운이 열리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 자금을 투입하거나 새로운 수익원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들이 구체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단순한 투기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전략적 투자의 성격을 띠게 됩니다. 정화의 빛이 밝게 빛나는 시기인 만큼 새로운 시작을 위한 모든 조건들이 유리하게 갖춰지는데 그동안 구상만 하고 있던 사업 아이디어를 현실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재물운의 경로는 두 가지 형태로, 첫 번째는 월지 해수관성, 즉 직업활동으로 버는 안정적인 수입입니다. 꾸준하고 예측 가능한 월급 형태의 수익을 의미하며 경제적 기반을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사화로 가업이나 개인 사업 형태의 수익입니다. 좀 더 능동적이고 창의적인 방식의 수입원이며 개인의 역량과 노력에 따라 규모가 크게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달의 충은 일부 사람들에게는 직업 활동이 일시적으로 중단되거나 재계약을 해야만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은 오히려 더 좋은 조건이나 환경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싱글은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더라도 평소와 다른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이 주도권을 잡기보다는 상대방의 성향이나 상황에 맞춰야 하거나 연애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쉽게 풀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소극적인 태도로 좋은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있는데 평소보다 조심스러워지거나 망설이는 마음이 커지기 때문에 원래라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었던 인연의 타이밍을 스스로 놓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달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기다리기만 해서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어 먼저 다가가는 것이 관계 발전의 열쇠가 됩니다. 재결합을 원하는 사람들은 자존심을 내려놓고 먼저 연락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의 상처나 체면 때문에 망설이고 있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고 진솔한 마음을 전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해충은 발전이 되기도 하고 결별이 되는 극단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연인들은 충의 기운으로 평소보다 의심이 많아지거나 예민해질 수 있어 잦은 의견 다툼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거나 상대방의 행동을 잘못 해석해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표현이 줄어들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선호하게 되면서 충분한 관심을 주지 못해 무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의식적으로라도 소통을 늘리고 상대방에 대한 관심과 애정 표현을 평소보다 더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감정 변화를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불필요한 의심이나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 깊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오행은 몸에서 심장과 혈액을 담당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이 부분에 질병이나 이상 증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증상으로 먼저 가슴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답답함부터 시작해서 찌르는 듯한 통증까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 심장과 관련된 순환계의 부담이 증가했음을 의미합니다. 스트레스가 많거나 과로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은 더욱 세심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기관지 문제도 빈번하게 발생하는데 기침이 지속되거나 목이 쉽게 아프고 호흡이 답답하게 느껴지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환절기 날씨 변화와 맞물려 호흡기 계통이 민감해질 수 있기 때문에 목과 가슴 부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수면과 관련된 문제들도 나타나는데 아무리 많이 자도 쉽게 피로가 풀리지 않는 현상이 지속되며 수면의 질 자체가 현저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깨는 증상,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지 않는 느낌 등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단순한 피로를 넘어서 몸 전체의 회복 시스템에 이상이 생겼음을 의미합니다. 해월의 건강관리는 단순히 이 시기만의 문제가 아니라 향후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기초가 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십일월은 정화의 밝은 에너지가 내면으로 집중되는 시기입니다. 평소 활발하고 적극적인 성향이 다소 위축될 수 있지만 이는 더 깊은 성찰과 내적 성장을 위한 자연스러운 과정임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도전보다는 기존의 관계와 일들을 더욱 깊이 있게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세요. 정화의 따뜻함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진정한 위로와 격려를 전하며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세심한 배려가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급하게 결과를 얻으려 하지 말고 지금은 실력을 차근차근 쌓아가는 시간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정화의 타고난 밝은 마음과 성실함이 더 큰 기회로 이어지며 작은 성취에도 감사하는 마음가짐이 십일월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의 시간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능력을 재발견하고 내년을 위한 견고한 기반을 마련하는 소중한 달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정일간 운세 해석 여기까지입니다.